자, 다음은요. 영상 보시죠. <laughs> 자, 갑자기 전국에서 주목하는 것으로 부상, 부상한 해운대갑 홍순헌 후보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해운대갑 홍순헌입니다.
여기서 이기면 민주당 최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 후보가 대통령 특수부 후배, 용산의 비서, 대표적인 낙산, 낙하산 아닙니까?
네, 집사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그 지역에 어렵다 싶은지 그, 그 지역을 사실상 밀려나서 떠난 하태경 의원이 와서 지원 유세를 하더라고요.
네네, 김기현 전 대표도 왔다고 소리 들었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는 그럴 수 있는데 하태경 의원은 사실상 쫓아낸 사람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설 자리를 못 찾은 거겠죠.
이게 주진우 후보는 연설 안 합니까?
주진우 후보는 아마 연설을 하시긴 하시는데 짧게 짧게 아마 하시는 걸로 그렇게 소문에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진우 후보가 연설이 잘 안 되시나 봐요. 그러니까
아는 게 없으니까 연설이 되겠습니까?
<laughs> 다른 분야를 많이 아시겠지만 예, 지역에 대해서는 잘 모르신다는 뜻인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확실한 겁니다, 그건.
어, 마지막 고추사가 크게 이긴 했지만 그런 결과로 마무리될 것 같지는 않고 결국은 또 보수 집결이 있어서 박빙으로 이겨도 이기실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부산은 항상 그랬으니까.
뭐 그래도 이번에는 그 지난주보다 또 이번 주에 나가보면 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예. 예.
이제는 반드시 바꾸라.
음.
명령조로 우리 그 해운대 시민들이 저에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그걸 저는 꼭 받아들이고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자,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네.
과거만큼, 과거만큼은 아닐 것 같은데, 이번엔. 하지만 마지막에 부산은 항상 결집이 왔으니까, 보수가. 예.
네.
그, 어, 아직도 본투표를 하지, 하지 않고 있는 민주당 지지층이 있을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유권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예, 우선 전국적으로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부산 지인 세 명 속에는 나라를 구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해운대 갑시민 여러분, 끝까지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